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참된 행복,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부터 빌립보서를 읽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우선적으로 바울이 느끼고 말하려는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매인 것이 감옥에 매인 것을 뛰어넘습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의 자유는 그 무엇으로도 빼앗기지 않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기쁨을 함께 공유하는 디모데와 함께 편지합니다. 디모데는 감옥에 갇히지 않았지만 사도 바울은 그와 함께 편지를 보낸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투옥되어 있는 동안 디모데가 그를 가까이서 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를 동역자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아들이었고 젊은 목회자이지만 바울은 그를 동역자로 여깁니다. 편지를 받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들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에 있는 교회는 감독들과 집사들이 있으므로 조직된 교회임을 알 수 있습니다. 루디아를 전도하면서 시작된 이방인들의 교회가 은혜 가운데 자리를 잘 잡은 것입니다. 사도는 그들에게 주 안에서 평강의 인사를 전합니다. 사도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간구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 기쁨으로 간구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에게 감사와 기쁨을 일으키는 대상입니다. 그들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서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이 사도의 감사이며 기쁨입니다. 그러한 교회의 모습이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그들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으로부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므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 확실합니다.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하나님은 시작하신 일을 온전히 이루실 것입니다. 사도는 감옥에 갇힌 매인자로서 교회를 위해 이야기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항상 사도의 마음에 있습니다. 칠 절에서 사도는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대해 말하는데, 복음을 변명한다는 것은 주어진 현실에 대응하는 것이고, 복음을 확정한다는 것은 진리를 더욱 굳게 세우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그 일에 빌립보 교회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감옥에 갇혔고 빌립보 교회는 바깥에 있지만 그들 모두는 복음 안에서 함께 있습니다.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빌립보 교회를 사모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의 증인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마음을 아주 분명하게 밝힙니다. 빌립보 교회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나옵니다. 사랑이 점점 더 풍성해지길 기도합니다. 사랑의 풍성함을 위해 채워야 하는 것은 지식과 총명입니다. 지식은 진리에 대한 지식이며 총명은 선한 것을 감지하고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그렇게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풍성해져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기도합니다. 지극히 선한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세상에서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기도하는 것은 그들의 삶이 참되고 허물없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선한 일을 마치는 그날까지 그들의 삶이 그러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까? 의의 열매를 맺기를 구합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무언가에 매여 삽니다. 돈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권력과 명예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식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아실현 혹은 자기만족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문화와 종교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매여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마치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이 수영을 못해도 홍수 속에서 구원을 얻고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에 매여 있는 사람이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매이는 것은 우리 자신의 선택과 경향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 바깥에서 오는 유혹도 있고 잡아매는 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한 사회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관행이나 문화적인 요구 아래 놓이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를 가장 어렵게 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세상에서 볼 때 범죄가 아니고 오히려 추구하는 것이기도 한데 하나님의 뜻과 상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또 우리 바깥에서 오는 힘 중 가장 강력한 것 중 하나는 돈입니다. 돈은 우리의 욕망과 결부되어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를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사회 구조가 돈으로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한 가치는 거의 절대적입니다. 그런 가운데 돈을 최고 가치로 여기는 자리에서 끌어내리거나 옆으로 치워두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이방인이 아니라 외계인 취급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강력하고 더 안전하고 더 큰 만족과 기쁨을 주는 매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매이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신자들을 그리스도와 연합시켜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랑의 매임은 그 누구도 끊을 수 없으며 가장 견고하고 풍성하고 영원한 매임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것을 주시기 위해 주님은 우리와 하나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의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 사십니다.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진실하여 허물없이 살아가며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행복이 우리 삶에 더욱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기도를 우리의 기도로 드리기를 바랍니다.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할 때도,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도, 내가 속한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도 이와 같은 기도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유하게 할 것입니다. 세상에 매인 우리 마음을 풀어주고 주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도록 이끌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점점 더 자라나게 하옵소서. 진리 안에서 자라고 선한 것을 바르게 분별하는 총명으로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가장 선한 것을 구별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옵소서. 진실함으로 허물없이 살며 주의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 안에서 의의 열매가 우리 안에 풍성히 맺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서로 사랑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